자, 일 탄, 또 이 탄, 삼 탄, 오늘 사 탄인데요. 아, 일 회부터 사 회까지 이렇게 여러분께서 해마다 이게 가득 메워주시니까 우리 오늘의 주인공이신 김미성 선배님께서는 내가 더 건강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더 건강한 모습으로 노래로 어, 보답해야겠구나, 이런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김미성 콘서트의 주인공이시죠. 자, 김미성 선배님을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자, 아쉬움의 주인공, 먼 훗날의 주인공, 그리고 요즘에 사랑바보의 주인공 김미성 가수를 우리 뜨거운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그대가 떠나간 뒤에 잊겠지 생각했는데 생각하면 할수록 그리움 내 맘에 밀리네. 잊지 못할 사랑이면 보내지나 말 것을 떠나간 뒤에 생각을 하면 무슨 소용 있나요? 그대가 떠나간 뒤에 잊겠지 생각했는데 날이 가면 갈수록 그리움 한없이 쌓이네. 떠나간 뒤에 잊겠지 생각했는데 생각하면 할수록 그리움 내 맘에 밀리네.
잊지 못할 사람이면 보내지나 말 것을 떠나간 뒤에 생각을 하면 무슨 소용 있나요? 그대가 떠나간 뒤에 잊겠지 생각했는데 날이 가면 갈수록 그리움 한없이 쌓이네. 그리움 한없이 쌓이네. 그리움 한없이 쌓이네. 후, 고맙습니다. 네, 방금 했어요. 이거는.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자, 여러분들이 또 많이 불러주셨던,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오빠에게 박수 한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상에. 와, 어, 진짜 아빠 훌륭하신 분이네.
아이고, 또, 네, 후, 박수.
금일봉을 주셨어요. 돈을 준 게 아니라 용기와 격려와 희망을 주셨습니다.
행여나 날 찾아왔다가 못 보고 가더라도 옛정에 매이지 말고 말없이 돌아갑시다.
초록색 잔디밭이네요. 잔디밭이요.
사랑이란 그런 것 생각해야겠지만 어느 날 그때는 이 사람도 떠난 후일 테니까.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감사해요. 네. 자, 우리 김덕희 교수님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행여나 날 찾아왔다가 못 보고 가더라도 추억에 머물지 말고 말없이 돌아가지요. 사랑이란 그런 것 생각이 안 나겠지만 먼 훗날 그때는 여러분도 떠난 후일 테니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선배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아, 진짜 우리 장유정 씨 너무 감사해요.
네네.
고맙고, 어, 우리 장유정 후배하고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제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어, 영등포에서 살고 있는데, 예, 저에게 제가 일본에 갔다 왔을 때 제가 좀 고생을 많이 하고 왔어요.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우리 유정양이 집을 얻어줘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마음이 착해요.
<laughs>
박수 한번 보냈으면 하겠습니다.
네, 또 여기 누가 옆에 또 아니, 야우 세상에.
사랑해요. 어, 아이고.
아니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 빨갛게 질린 거를 세상 두 장이나 주셨네 그냥.
너무 우리 영경이 아니야? 아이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아 잠깐만, 이렇게 주시는 어떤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잠깐.
같이 오랫동안 연 삼십 년 동안 알던 언니, 사랑하는 언니.
삼십 년 넘게 언니세요. 예, 현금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어, 고마워요.
예. 예, 돈도 중요하지만 저는 현금 무지 사랑하거든요.
동시에. 어. 하여튼 일단 왔으니까 호주머니에 넣겠습니다.
네, 예, 예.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고요. 예, 아주 주머니를 딱 차고 오셨는데 선배님 오늘 이렇게 정말 이렇게 콘서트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어떤 조건에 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사랑해요. 네. 어, 어.
뭐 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요.
예, 어려워하지 말고 그냥 주세요.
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아유 세상에 악수 한번 해주세요.
<laughs> 네, 아이고, 악수네.
세상에.
오메, 오메, 어쩌면 참말로.
야, 이게 이미자 패티김수도 이렇게 돈이 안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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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대단하신 거예요. 제가 악수 대신, 대신해 드릴게요. 어, 이따 제가 가야 되겠네.
어, 아이고. 오빠, 그냥 나 이미, 이미 느꼈어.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박수. 근데 우리 오빠 성씨가 누구셔? 성씨, 방금 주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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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성이.
성, 성이 누구요? 성씨가 누구냐고? 오씨?
아, 오씨라고요.
오메, 내 첫사랑이 오씨였어.
오씨였어요, 선배님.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선배님.
네, 고맙습니다.
왜냐면 선배님이 예전에 교통사고 나셔서 이게 시력이 약간 감퇴가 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잡아드리고 있는 건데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빼곡하게 차고 계시니까 너무 행복할 것 같고요.
아, 정말 너무 행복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우리 선배님도 이 사랑 바보란 노래로 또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이게 정말 저도 선배님 맨날 신곡 내라 신곡 내라 저는 안 해요.
네.
게을러가지고. 선배님 이 사랑 바보란 노래 어떤 노래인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그 좋아하는 남자가 아니면 여자분이 사랑을 고백했을 때 받아주지 않은 거기 때문에 사랑 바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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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지 않아서 바보가 된 거예요.
지금 그 오늘 우리 대표님의 작사셔요.
예, 우리 대표님 성함이 박웅 우리 대장님이시고요.
박웅. 네, 박웅 회장님. 네, 네.
내 나이가 어때서의 가사를 쓰신 우리 박웅 회장님 계시는데요.
그러면요. 네, 네.
평생을 안 나타나세요. 박수 한번 주십시오, 회장님.
네, 박수 한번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회장님을 만들어주신 노래인데요.
네.
여러분 늦깎이에도 이렇게 계속해서 어, 노익장을 과시하고 있는 우리의 호프 김미성 선배님의 사랑바보 노래 한번 더 들어보도록 할까요?
그럴까요?
자, 뜨거운 박수로 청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말 박수 세게. 바보 바보 바보야, 바보 바보 바보야, 사랑 바보 사랑 바보야. 까짓것 사랑이 사랑이 무엇이길래 그 정이 무엇이길래 잊자 잊자 하면서도 잊지 못하는 난, 난, 나는 사랑 바보야. 생각하면 할수록 그리움과 정이 더한다. 미워하면 할수록 빠지는 사랑. 아, 사랑이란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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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바보야. 바보 바보 바보야, 바보 바보 바보야, 사랑 바보 사랑 바보야. 예. 바보 바보 바보야, 바보 바보 바보야, 사랑 바보 사랑 바보야. 까짓것 사랑이 사랑이 무엇이길래 그 정이 무엇이길래 잊자 잊자 하면서도 잊지 못하는 나는 나는 사랑 바보야. 생각하면 할수록 그리운 건 정이 없는가. 미워하면 할수록 빠지는 사랑. 아, 사랑이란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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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바보야. 바보 바보 바보야. 바보 바보 바보야. 사랑 바보 사랑 바보야.
고맙습니다.
사랑 바보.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선배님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선배님 좀 잠깐 모셔드리고요.
네, 네,
잠시 후에 또 오실 거예요.
네.
선배님 또, 또 갈아입으시고.